네, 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임하람 특파원입니다. 네, 한국은 이제 4월 1일일 텐데요. 미국 여기 현지 시간은 아직까지 3월 31일입니다. 3월 31일 금요일 뉴욕 증시 약 1시간 전에 마감을 했고요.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모두 상승세를 기록을 하면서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3월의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시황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다우 지수는 전장 대비 1.26% 상승했습니다. 다우가 오늘 400포인트 이상 오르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네, 33,000선을 한 번에 회복을 한 모습입니다. S&P 500 지수 전일 대비 1.44% 상승 마감했고요. 역시 4,100 레벨대로 올라섰습니다. 네, 나스닥 지수는 가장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 전장 대비 무려 1.7% 급등한 12,200선에서 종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네, 이번 주 계속해서 뉴욕 증시 조심스럽게 오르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오늘은 좀 확실한 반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네, 은행권 위기 이후 이제 굉장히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던 안도랠리가 이날까지 지속을 했고요. 좀 가장 큰 폭으로 뛰어오른 하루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이제 미국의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 물가 지표가 예상 수준에 부합을 하고 또 심지어는 이전보다 둔화를 하면서 이 안도랠리를 유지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은행권에 관련한 시장 불안도 많이 좀 경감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추가적인 악재가 터지지 않았고요. 네, 찰스 슈왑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시장 심리는 여전히 안도 랠리 위기는 지나갔다라는 쪽이 상당히 우세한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페드가 이번 은행권 사태로 인해서 긴급 대출을 제공을 했는데요. 실제로 은행들이 연준을 통해서 이 긴급 대출을 받은 건수가 조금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다라는 점 또한 불안이 어느 정도 안정되고 있다라는 심리를 강화시켰고요. 투자 심리를 회복을 시켰습니다. 네, 오늘 이제 미국 현지 시간으로 3월 31일 거래가 끝났습니다. 1분기의 마지막 거래일도 끝나게 되는데요. 이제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역대급의 한 달이었습니다. 거의 이제 위기로 이어질 수 있는, 금융위기로 이어질 수 있는 초대형 블랙스완 이벤트가 터지면서 시장이 엄청난 변동성을 보였고요. 특히 이제 채권 시장을 중심으로 굉장히 큰 폭의 가격 급등락이 일어났었고, 또 시장의 공포 심리도 상당히 증폭이 되었습니다. 결코 이제 쉬운 달이 아니었었는데요. 당국의 발빠른 진화로 인해서 금융 위기는 일단은 방지가 되었고 3대 지수 모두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한 달 거래를 마치게 됐습니다. 지금 전일까지 S&P 500 지수 한 달 동안 약 2% 정도 올랐고요. 나스닥은 5% 가까이 올랐습니다. 다우도 월간 상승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로이터 통신이 이번 1분기를 좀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이번 1분기 정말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시장은 굉장히 moving fast, 빠르게 움직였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breaking things, 무엇인가 부서지는 이런 일이 실제로 발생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 모든 것이 부러지지는 않았고 부러지는 것이 이제 한두 개에 불과한 전이가 되지 않은 이런 상황이 펼쳐졌기 때문에 시장이 안정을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난 3월 동안 세계 증시는 6%가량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결과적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였지만 굉장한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채권 시장 같은 경우는 희망과 공포 사이에서 엄청난 줄다리기를 했고요. 네, 금리가 정말 역대급 수준으로 출렁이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네, 이번 달 중 극도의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회귀를 하면서 월가의 공포지수는 한때 30도 상회를 했었는데요. 현재는 이제 18 수준을 나타내면서 월 초 수준으로 다시 이제 되돌아간 모습입니다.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다시 좀, 네, 이제 월 중에 쭉 올라갔다가 다시 좀 원래 상태로 회복이 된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은행권 혼란이 어떻게 보면 금융위기라든지 과거에 있었던 위기를 떠올리게 하는 이런 데자뷰적인 성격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심리가 더욱더 위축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전 피난처인 금 가격이 이번 한 달 동안 8% 급등을 하면서 이 투자자들의 안전 피난처 수요가 급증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비트코인 역시 위험 선호 심리가 크게 훼손을 받으면서 2만 달러가 위태롭기도 했었는데요. 현재 28,500달러 수준으로 회복을 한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한 달간 22%가량 급등을 했고요. 달러화는 이번 한 달 동안 조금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지금 물론 위기가 완전히 진화된 것은 아닙니다. 신종자본증권, AT1 채권, 이제 코코본드에 대한 우려라든지 찰스 슈왑 등 일부 이제 미국 기관들을 중심으로 한 우려가 지속되고 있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큰 산은 넘은 걸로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지난 3월 그리고 1분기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지난 3개월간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졌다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이번 1, 2, 3월 정말 다이내믹 했는데요. 1월 같은 경우는 중국 경제 재개방에 따른 이 시장 강세가 나타났었고요. 2월은 갑자기 이제 연준이 조금 매파적으로 나오면서 최종금리가 6% 육박할 수 있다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3월에는 이 은행권 리스크라는 대형 이벤트가 터지게 됐습니다. 네, 이제 어쨌든 이제 상승세를 기록을 하면서 1분기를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증시를 떠받친 좀 가장 큰 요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미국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 지표입니다. PCE 가격 지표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네, 월가의 예상치보다 낮은 수준으로 나왔고 전월보다도 둔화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숫자인 근원 PCE, 2월 근원 PCE 가격 지수는 전월 동기 대비 4.6% 오르면서 전문가 예상치이자 전월치인 4.7% 상승보다 상승률이 둔화가 되었고요.
또 이제 전월 대비로도 0.3% 오르는 모습을 보이면서 전망치를 하회를 했습니다. 근원 PCE 같은 경우 이제 연준이 집중적으로 지켜보는 지표로 알려져 있는데요. 작년 11월부터 상승률이 4%대로 둔화를 하면서 꾸준히 둔화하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이 PCE 가격 지표 중에 조금 안 좋은 부분도 있었는데요. 미국인들의 소비가 좀 상당히 이전보다는 부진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월 개인 소비 지출이 전월보다 0.2% 증가하는 데 그쳤는데요. 전월치였던 2.0%에 비해서 조금 큰 폭으로 증가 속도가 더뎌진 것입니다. 지금 미국인들의 소비는 미국 경제의 3분의 2가량을 차지하는 성장 동력이기 때문에 이 경기 침체 우려 속에서 이렇게 소비가 둔화했다라는 점은 조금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네, 어쨌든 이제 PCE 지표, 헤드라인 지표 자체가 좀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증시를 분명히 지지해준 부분이 있었고요. 전문가들과 외신 역시 연준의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이 줄어들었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 매체 마켓워치 같은 경우는 2월에 인플레가 좀 둔화를 하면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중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도를 했고요. 반면에 이제 소비 지출이 둔화를 한 것은 미국 경제에 있는 스트레스가 좀 상당히 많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네, 오늘 PCE뿐만 아니라 미국 미시간 대학교에서 집계하는 기대 인플레이션 수치도 발표가 됐습니다. 역시 Fed가 상당히 주목하는 지표인데요. 1년 단기 인플레이션 전망치가 이전보다 조금 누그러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시장의 투자 심리를 고무시켰습니다. 1년 기대 인플레의 중간값이 3.6%로 집계가 됐는데요. 지난 2월에 집계된 4.1%보다 낮아진 수준입니다. 1년 기대 인플레 중간값은 2021년 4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 이제 거의 2년 만에 최저점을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데믹 이전에 평균치였던 2.3%에서 3.0% 범위보다는 높은 수준입니다. 네, 5년 기대 인플레는 2.9%로 전월과 같은 수준 유지했습니다. 네, 오늘 발표된 이 물가 지표에 대해서 연준 위원들도 발언을 하고 나섰습니다. 가장 먼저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인데요. 오늘 발표된 PCE에 대해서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낮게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환영할 만한 지표이지만 이 정도 떨어진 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크게 떨어졌다 보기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2월에는 조금 예상치를 하회를 했지만 직전 두 달 동안 좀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했기 때문에 평균을 내보면 그렇게 좀 놀라운 진전은 아니다, 괄목할 만한 대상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역시 이제 지속적으로 긴축 정책을 이어가야 한다라는 뜻을 피력을 했습니다. 이 경제 여건을 충분히 긴축적으로 두고 이를 계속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했었는데요. 콜린스 총재는 바로 하루 전에 미국 전미 실물경제협회 연설에 참여해서 이제 올해 약간의 추가적인 긴축 정책을 한 이후에 올해 말까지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콜린스 총재는 올해 FOMC 투표권이 없는 인물입니다.
네, 연준 내 3인자로 알려져 있는 인물인데요. 뉴욕 연은 총재인 존 윌리엄스 총재 역시 관련된 발언을 내놨습니다. 네, 특히 존 윌리엄스 같은 경우는 이번 은행권 사태가 미국 전체 경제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했는데요. 윌리엄스 총재는 이번 은행권에 대한 스트레스가 결국 소비 지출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PCE와 같이 발표가 된 소비 지출이 좀 부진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좀 주목할 만한 발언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이제 금리 선물 시장 참가자들 향후 다가오는 5월 FOMC에서 금리 인상과 동결을 절반 정도, 반반 정도로 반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은행권 쪽에서는 좀 상당히 우려가 이어지는 상황이지만 크게 위기가 불거지진 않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미국 최대 증권사 찰스 슈왑 같은 경우 좀 집중적인 공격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찰스 슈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동성 문제라든지 이 채권 운용으로 인한 이 손실, 미실현 손실 등으로 인해서 상당히 좀 우려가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찰스 슈왑의 주가가 이번 한 달 동안 34% 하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총 470억 달러의 시가총액이 상실이 되었고요. 이는 1987년 이후 최악의 한 달을 보냈다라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네, 오늘 미국 재무부는 인플레이션 감축안의 전기차 보조금과 관련된 세부 지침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 이는 오늘 4월 18일부터 시행에 들어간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미국은 이제 지난해 8월 기후변화 대응을 이유로 이제 북미에서 최종 조립된 전기차를 대상으로 보조금을 지급하는 이 IRA를 시행을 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측의 요구는 좀 상당수 수용이 된 것으로 보인다라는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테슬라가 이 IRA에 관련된 좀 종목으로 지목이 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이제 모델 3의 후륜구동 차량에 한한 보조금은 이번 조치로 좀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일 밝힌 바가 있지만 실제로 IRA 세부 지침이 발표된 이후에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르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주가가 6% 이상 급등을 했고요. 이제 빅테크 종목들 일제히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빅테크의 약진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구글이 2.8% 상승을 했고요. 메타가 거의 2% 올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1.5% 정도 상승을 했고 반도체주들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4월 그리고 2분기에 새로운 거래가 시작이 됩니다. 정말 어려운 1분기 그리고 3월이었지만 전문가들은 4월에는 좀 괜찮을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역사적으로 4월은 이제 다우지수의 상승률이 가장 좋은 1년 중에 가장 상승률이 높은 한 달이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고요. S&P 500 지수 역시 1년에서 두 번째로 수익률이 좋은 달이 4월이다라는 기대를 지금 월가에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번 주에 이어지고 있는 안도랠리가 다음 주 그리고 다음 분기까지 이어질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전 다음 주에 새로운 뉴욕 증시 정보와 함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